조용 조용! 조용 조용! <laughs> 불편하네요, 정말. 정말 정말 불편하네요. 자, 꼬메 선수와 별비 선수의 폴리포이드에서의 오늘의 마지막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역시 또각스타리그의 엔딩은 또각선. 자, 다섯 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비제이 꼬메 선수고요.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의 비제이 별비상, 별비 선수입니다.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은 추천, 즐겨찾기, 여유 되시는 분들은 팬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예선 경기 놓치신 분들은 이제 다시 보기 유튜브에는 조금 이제 잘라서 올라가거든요. 럽튜브 여러분 이 기회에 구독도 좀 한 번씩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경기 좀 시청해주시면 정말 이 가난한 비제이에게 큰 도움이 될 것만 같습니다. <laughs> 휴휴휴. 사실 일 차 예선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빌드를 깎거나 준비할 시간적 여유가 한 이틀, 삼 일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 차 예선은 솔직히요, 얘기가 다릅니다, 여러분. 왜냐면 내일 밤 열 시 마지막 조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 차 예선 조편성 되고 그러고 바로 그 다음날 화요일날 경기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빌드를 깎는다든지 이럴 시간이 없어요. 진짜 기본기로 약간 붙어야 되는 이 차 예선이 될 겁니다. 아니 그래서 여러분 좀 제가 약간 고민인데 이거 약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조언을 구하고 싶은 부분이 제가 하나가 있어요. 어, 이게 선수들이 아 아닌데 아 시간 이게 조편성을 미리 해둬도 사실 의미가 없겠죠? 이게 약간 지금 사다리를 먼저 타가지고 몇 조 일 위, 몇 조 이 위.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좀 그렇겠지? 답이 없네, 이건 진짜. 아니, 내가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사실 그것 때문에. 왜냐면 거의 밤 열한 시쯤 경기가 끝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열한 시에 끝나고 나서 조 짜고 열두 시에 조편성 끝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일정을 짤 건데, 아, 나 진짜 어떡해. 정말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거는 선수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선수분들이 어, 저 이때 안 돼요, 이때 안 돼요 안 하시고 최대한 좀 도와주셔야 이 차에서는 좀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못 정하는 게 약간 중간에 정하면 좀 말 나올 수도 있어. 뭔가 일부러 요조 피하려고 뭐 또 일부러 졌네 어쩌네 또 워낙에 말 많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끝나고 가자. 어. 레미야, 너 시간 많지? 그니까 빨리 천안으로 출발해. <laughs> 어. 자, 일단은 어씨, 마인드 선수라고 할 뻔했네. 별비 선수 앞마당 command 가져가면서 일단 two barrack. 네 선수는 본진 삼 hatchery 선택을 했습니다. 너 왜 아직도 출발 안 해? 안 멀어. 쟤 차 끌고 삼십 분, 안, 삼십 분이면 우리 집 올걸? 멀긴 뭐가 멀어. 개뿔. 어! 졸랭 가까워. <laughs> 일단 two barrack 아카데미. 네. 지금 열한 시에 계신 이분이 박성균 여친이니까요. 박성균의 마인드 맞습니다. 일단 에스씨비는 커트가 됐고, 자, 이꼬메 선수 본진 쪽에는 lair tech. 오, 앞마당 가스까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어, 현 여친. 내가 말했잖아. 별비의 모든 빌드에는 박성균이 갈아 넣어져 있다고. 그래서 사실 성균이가 좀 별비 빌드 같은 거 되게 잘 짜줘가지고 이 약간 평택 이 균수종 씨 때문에 많은 지금 여자친구 스타여캠을 둔 그 테란 전프로들이 많이 힘들어. 어? 아, 자, 많이 힘들어합니다.
예시 정영재, 예시 이재호. 어, 균수종 씨가 여러 사람 고통 주고 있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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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spire tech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한번 타이밍 잡고 스근하게 지금 나오는 별비 선수. 입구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지금 저글링들 모두 정리했고, 꼬메 선수는 bionic 나오는 거 보고 일단 성, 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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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좀 많은, 많은 것 같긴 한데. 자, 사성큰? 어? 잠깐만, 근데? 근데 creep에서? 일단 뭐 별비씨도 지금 센터에서 overlord 하나 잡고 있긴 한데, 자, creep에서 sunken 변태하는 시간이 좀 걸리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걸 약간 좀 뚫고 내려오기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을 것 같고, 네, 리제오 씨 여자친구도 참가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Queen's Nest 올라갑니다. 어, 뭐야? 잠깐만. Spire도 있고 Hydra den도 있고 Queen's Nest도 있고. 야, 잠깐만요. 이게 지금 뭐가 먼저 나올까? Overlord가 막혀가지고 지금 유닛을 못 찍고 있는데, 자, 일단 스캔 한 방에 지금 이거 spire랑 히덴 시야, 엄마 죄송해요. 시야에 다 들어왔어요. 이 선수 일단 드론을 굉장히 좀 여유있게 좀 잘 찍어놓은 모습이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별비 선수는 본진 쪽에 공업 돌려주면서 삼 barrack. 자, 후타도 출발합니다. 유닛, 유닛 빼고 다 있네, 확인. 그러면서 바로 hive tech. 자, 아까 새별이 채팅창에 보이던데? 음. 와, 이러면서 marine 한 개씩 돌려서 멀티 체크까지, 파이어백까지 들어가고 있고, 자, 꼬메 선수 mutalisk 한번 나와서 컨트롤! 아, 시도하다가 살짝 지금 뮤탈 한 기 끊겼고요. 별비 선수는 삼 barrack 폐계, barracks는 사 barrack. 뮤탈은 크게 돌아서 일단 marine 시야에 좀 걸렸어요. 뮤탈 움직임은.
별비 선수는 지금 계속 좀 스캔을 활용해서 상대방 본진에 지금 테크 상황을 좀 체크를 해주고 있는 가운데, 어? Greater Spire? 자, 여기가? 여기가 명당일세. 가디언? 가, 가르디언? 자, 별비 선수 이제 starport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가디언도 가디언인데 중요한 건 이 후타가 지금 합류가 됐을 때 요 지금 앞쪽을 지금 막는 것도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자, 미네랄은 굉장히 떡상인데 여섯 시 쪽 드론보다 먼저 마린이 와서 어서와 기다리고 있고, 어, 이건 내 생각과는 좀 다른데? 여기 멀티하라고 했는데 마린이 있네? 거기다, 아, 거기다 지금 앞마당 가스 두 마리예요? 아, 요거 조금 아프죠? 아, 거기다가 지금 추가적으로 나가던 투드론 다 지금 마린과 파이어뱃에 검거를 당하면서 야무지게 구워집니다. 자, 가디언 변태 시작하는데요. 별비 선수 지금 투스타거든요. 그쵸, 그쵸. 이건 진짜 지금 실수가 크고, 자, Great Spire 봤습니다. 여기서 레이스 찍으면 사실 진짜 변수 안 두는 상황이 될 텐데, 일단 뮤탈 소수를 지금 남겼는데 요게 지금 가디언으로 변태를 못한 게 가스가 없어서 지금 못한 건지. 선수 근데 여기 지금 어 여기 뚫기도 어쨌든 저글링 가디언 이거 지금 sunken이 많아가지고 약간 뚫기도 좀 애매 애매한 각이거든요? 자, 이게 약간 스캔 뿌려서 각을 봐도 어 저글링도 있고 가디언도 있고 이거 약간 좀 애매해 보일 수 있는 각인데, 자, 이거 스캔 쓰고 bionic으로 뚫기를 시도하는데, 와, 이거 잠깐만요! 지금 삼 가디언 투 sunken? 막혔고요? 거기다가 별비 선수 일단 앞마당 띄우고, 자, 레이스가 지금 약간 버텨주는 그림입니다. 와, 뭐야 이거. 뒤쪽에 지금 뮤탈 있거든요? 꼬메 선수도 아, 이거 조금만 더 집중하면 이거 레이스. 이분 굉장히 지금 종이 비행기셔요.
자, 일단 레이스 정리. 그리고 이러면 꿈의 선수 추가적으로 이제 멀티 가져갈 각을 다시 한번 지금 타이밍 볼 수 있습니다. 자, 별비 선수 앞마당 command 내리고 지금 다시 스캔 달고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가디언도 한 개 남아있고 아마 레이스를 추가적으로 더 찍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번에는 scourge도 와 있습니다. 자, Vessel irradiate로 일단 가디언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 꼬메 선수, 오! 자, scourge로 Vessel 컷! 자, 저글링 한번 날려오지만 여기는 살짝 무리, 살짝 무리. 그리고 앞마당 가스만 못 캐게 약간 지금 좀 신경 쓰이게 왔다리 갔다리. 자, 꼬메 선수 일단 가디언은 커틀 아마 별비 선수 이 vessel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 어. 자, 지켰고요. 이러면서 그럼 여섯 시 멀티. 아, 지금 자원 너무 많은데 저그가? 자, 이거 앞마당 쪽에 지금 sunken을 다시 지어주고 있는데 여기 지금 가디언도 세 마리 남아있고 이게 과연 sunken이 어느 타이밍에 좀 변태가 될지. 자, 테란은 이제 일, 일업 추가적인 업그레이드 지금 이거 아마 공이업이겠죠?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여섯 시 쪽을 아마 별비 선수가 스캔 뿌려서 확인하면 일단 앞마당 쪽은 몰라도 sunken 공사가 안 되어 있는 추가 멀티 쪽만 좀 견제를 하면 될 것 같은 그림인데, 아 이거 아 이러면서 ultralisk cavern? 뭐야 잠깐만, 투가스인데 ultralisk cavern에 삼 챔버요? 오, 근데 이거 별비 선수 조금 계속 약간 무리하다 싶은 지금 뚫킬 수 있는데 어 가디언이 놀아요? 어? 아 이게 야, 오 아슬아슬하게 지금 sunken도 sunken도 완성되고, 어? 잠깐만, 여섯 시를 안 치고 이거 앞마당에, 아니 왜냐면 vessel로 여섯 시를 봤잖아요. 그러면 그쵸, 지금은 무조건 여섯 시를 쳐서 가스를 추가적으로 안 준다는 생각으로 게임 해야 됩니다. 아까 vessel 여기 지나갔어요. 아니 슬로리님 욕하지 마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여섯 시 쪽 일단 그쵸? 가스 멀티만 제거를 하면 되는 별비 선수고, 자, 가디언에는 irradiate 들어갑니다.
아니, 물론 물론 별비 선수방 시청자 입장에서 좀 화가 날 순 있지만 그래도 적당히 해야지. 어? 누구야? 아니야, 은하님 계신데? 슬로리님. 어, 저분은 지금 어, 별비방 분이시라서 약간 좀 과몰입하신 것 같은데. 어, Vessel? Scourge에 일단 따였고요. 자, 여기 지금 어? 저글링 많은데 어, 이거 별비 설마 또 들어가나요? 자, 별비 선수는 생각해야 돼요. 어, Vessel! 자, 이거 약간 안 들어가고 굶어 죽이는, 가스에 굶어 죽이는 지금 각을 봐야지. 괜히 또 막 sunken 막 여섯 개, 일곱 개 짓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다가 병력 또 먹히고 또 먹히면, 자, 앞마당 쪽에서 자리 잡으면서 열두 시에 이거 멀티겠죠? Command 준비합니다. 다시 한번 bionic 병력 이 일업 이 이업이겠, 이 이업이려나? 삼업이려나? 잠깐 업그레이드. 어어어어어어어 빨려 들어가, 빨, 빨, 빨려 들어갔다? 자, 그 사이에 지금 정작 중요한 Defiler Mound는 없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는, 자, 한 방 모였어요. 이제는 한번 타이밍 잡고, 베이비, 이제는 들어갈 만하죠? 이게 지금 아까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지금은, 지금은! 자, 스팀 쓰면서 별비, 별비 들어갑니다. 요거 이제는 엔딩 찍을 수 있는 각 나왔거든요. 킹번엔 다르다. 자, bionic 앞마당까지 치고 들어가고요. 자, 와, 별비 선수 조금 힘들었던, 힘들었던 여정인데, 아, 울트라 나오자마자 이레데이, 와, 녹아요. 지금 bionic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가지고, 아, 결국 꼬메 선수 지지 선언하면서 별비 선수 솔직히 좀 식겁했지 싶습니다. 힘겹게 조 이 위로 이 차 예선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